이재명 대통령이 JTBC 예능 프로그램 냉장고를 부탁해 추석 특집에 출연해 큰 화제를 모았다. 이번 방송은 단순한 예능 출연을 넘어 대통령 부부가 국민과 한층 가까이 소통하려는 시도로 해석된다. 이재명 대통령과 김혜경 여사는 실제 집에서 사용하는 식재료로 요리를 의뢰하며 한국 음식의 다양성과 가정식 문화를 주제로 진솔한 대화를 나눴다. 방송에서는 대통령이 직접 요리를 시식하며 K푸드 산업의 세계화와 농수산물 수출 활성화의 중요성을 강조했고, 김 여사는 우리 식탁이 세계의 식탁이 되길 바란다는 메시지를 전했다. 여권 측은 이번 출연이 대통령이 국민과 눈높이를 맞추며 문화 외교의 새로운 접근을 시도한 사례라고 설명했다. 그러나 출연 시점과 배경을 두고 정치권에서는 엇갈린 반응이 나왔다. 일부 야당 인사들은 국정 현안이 산적한 시기에 대통령이 예능 녹화를 하는 것은 부적절하다며 비판했다. 특히 방송 촬영일이 국가 전산망 장애와 같은 주요 사건이 발생했던 시기와 맞물렸다는 점을 지적하며 K푸드 홍보는 명분에 불과하다고 주장했다. 반면 여당 관계자들은 대통령도 국민과 함께 웃을 수 있는 자리를 통해 소통하는 것이 시대의 흐름이라며 오히려 국민 정서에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었다고 반박했다. 프로그램의 시청률은 8.9%로 추석 연휴 동시간대 최고 수준을 기록했다. 방송 후 온라인상에서는 대통령의 인간적인 면모를 볼 수 있었다는 긍정적 반응과 정치인이 예능에 나서는 것은 부담스럽다는 의견이 동시에 이어졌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례를 두고 정치인의 미디어 활용이 단순 홍보를 넘어 정서적 소통과 이미지 리브랜딩 전략으로 발전하고 있다고 분석했다. 결국 이번 이재명 대통령의 예능 출연은 정치와 대중문화의 경계가 점점 희미해지는 시대적 흐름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라 할 수 있다. 과거 대통령들이 주로 공식 담화를 통해 메시지를 전달했다면 이제는 방송 예능이라는 플랫폼을 통해 국민과의 감성적 거리를 좁히려는 시도로 진화하고 있다. 이재명 대통령의 출연이 단기적인 화제에 그칠지 아니면 향후 정치 커뮤니케이션의 새로운 모델로 자리 잡을지는 앞으로의 행보가 결정할 것이다. 찰리박TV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